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LOL 서프라이즈 글리터 컬러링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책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원치 않으시면 아래 표시된 시간으로 바로 건너뛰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글리터 반짝이 풀이 4종류가 들어있고요. 이거하고 지난번에 이거 컬러링북, LOL 컬러링북 다른 종류를 했었는데 그거에서 남았던 그 반짝이 풀들 같이 이용해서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열어보시면 색칠할 때 그 주인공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먼저 크리스탈 퀸, glitter queen 나와 있고, 퀸비, cosmic queen 있고요. splash queen, 지난번에 색칠하고 중복되는 것들은 일단 빼고 아마 다는 색칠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골라서 제가 색칠을 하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kitty queen 있고요. sugar queen, 그 다음에 the Queen 있고, 또 이렇게 게임들 중간에 있고요. 가랜드 만들기도 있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boos queen, 그 다음에 madame queen, madame queen, 그 다음에 independent queen 있고요. goo goo queen도 있고, 그 다음에 퍼플 퀸, 그 다음에 stardust queen도 있고요. 그 다음에 디바, 슈퍼 비비 이렇게 있고, 또 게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나만의 LOL 서프라이즈 카드 만드는 법, 그리고 만들기 있고, 스티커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책 내용을 살펴봤는데 제가 이제 선정을 해서 컬러링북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레리나처럼 리본으로 발목을 묶으니 더욱 공주 같지? 크리스탈 퀸 색칠해봤고요. 글리터 퀸은 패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퀸비 색칠해볼게요. 머리카락도 신발도 모두 금빛으로 반짝거려. 퀸비하고요. 번쩍이는 은빛 부츠를 신고 있어. 코스믹 퀸까지 색칠해봤고요. 다음 장 넘길게요. 자, 이번엔 splash 퀸인데 지난번에 했으니까 이거 패스하고 넘어가고요. 옆에 kitty queen 색칠해볼게요. 자, 야옹, 내 모습이 고양이와 닮았니? kitty queen 색칠해봤고요. 자, 다음. 슈가 퀸하고 the Queen이 나와있는데 sugar queen을 했던가요? sugar queen 안 했었네요, 보니까. sugar queen, the Queen 색칠해볼게요.
장미꽃과 리본을 정말 좋아해. 옷과 신발에 모두 리본을 달았어. 슈가퀸과 금빛 바지에 빨간 망토가 잘 어울리지? the Queen 색칠을 해봤고요. 자, 다음 장 넘기면 이제 게임이 나오네요. 키티퀸의 머리 장식과 신발을 찾아 선으로 이으세요. 자, 이 머리띠, 고양이 머리띠인가 이렇게 하고 신발 이렇게 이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글리터 퀸의 물건을 찾으며 길을 따라가세요. 자, 이건 아니고 이렇게 갔다가 또 이건 splash queen 거니까 아니고 치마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신발은 신발 모양이 발 모양이 이게 아니고 이거니까 이렇게 해서 도착. 그 다음에 자, 동그라미 속 그림이 누구의 모습인지 알맞은 LOL을 찾아 선으로 이으세요. 자, splash queen 있고요. 그 다음에 cosmic queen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queen 이렇게 이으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선대로 오린 다음 가랜드를 만들어 집안에 달아보세요. 이거는 세모나게 이렇게 오리고 구멍 뚫어서 선으로 쫙 연결하면 되는 거니까 이거는 패스하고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슈가퀸의 모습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 선으로 이으세요. 자, 슈가퀸의 모습 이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여긴 아니고 아니고 그 다음 다리 모습, 그 다음에 이거 아니고 이거 위에 모습 맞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아니고 다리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네요. 그래서 세 가지 모습. 그래서 선으로 이어봤고요. 그 다음 장 계속 색칠 이어지는데 boos queen, madame queen 색칠해 볼게요. 얘는 금빛 트렌치코트에 리본 벨트를 코디했어. boos queen. 머리띠와 하얀 장갑을 끼니 더 우아해 보이지? madame queen. 이렇게 두 LOL 캐릭터 색칠해봤고요. 자, 다음 장 넘길게요. 자, independent queen, goo goo queen 나와 있는데요. 이번엔 independent queen만 색칠하고 넘어갈게요. 자, 손목에는 신발과 같은 색의 팔찌를 하고 있어. independent queen 색칠을 받고요. goo goo queen은 패스. 자, 이제 퍼플 퀸, stardust queen 색칠해 볼게요.
머리도 두 갈래, 옷도 두 겹이야. 퍼플퀸과 주황빛 머리와 주황색 주황빛 부츠, 보라색 망토로 어머슬레 stardurst queen이에요. 원래 색깔이 이게 약간씩 달라요. 왜냐면 이거 쓰다 보니까 거의 색깔이 다 달아가지고 다 돼가지고 이제 있는 색깔로 지금 표현을 하다 보니까 좀 색깔이 다른, 마지막에 갈수록 다른 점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이쪽도 제가 저희 아이를 데리러 갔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좀 번진 것 같아요. 그 점도 양해 여러분께 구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디바하고 슈퍼베이브, 디바하고 슈퍼베이브 마지막으로 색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디바, 커다란 머리띠는 반짝이는 머리카락을 더욱 돋보이게 해. 디바, 슈퍼베이비까지 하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그냥 넘어가야 되겠네요. 여기서 이제 색칠 공부는 다 시연을 마쳤고요. 자, 그 다음 누구의 그림자인지 알맞은 LOL을 찾아 선으로 이으세요 나와 있네요. 자, 볼까요? 디바는 아니고, 자, 이게 누구였죠? 자, 그림자로 봤을 때 이건 퀸비, 그리고 이거는 보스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 물건의 수만큼 찾아 동그라미 피하세요. 머리띠 5개, 머리띠 여기 있죠? 하나, 그 다음에 둘, 그리고 셋, 넷, 하나만 더 찾으면 머리띠, 이건 리본, 머리띠로 안 치나요, 그럼? 자, 셋, 넷, 선글라스도 머리띠로 하면 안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이건 리본이니까 그럼 빼고요. 그러면 한 사람을 더 머리띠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없는데? 이 선글라스를 머리띠로 해야 되나? 일단 못 찾겠네요, 저는. 그냥 망토 2개. 망토 여기 하나. 망토가 하나 있었고, 또 하나 망토는 어디 있나요? 망토 하나 아, 여기 있다. 둘. 그 다음에 왕관 하나. 왕관. 이것도 티아라? 왕관? 이걸로 봐야 되나? 머리띠로 봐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약간 헷갈리고 있어요. 정답을 한번 볼까요? 정답이 안타깝게도 정답이 없네요. 없어요. 자, 이거는 제대로 못했어요. 여러분, 물건 수만큼 찾아 동그란 표를 해놨는데 알고 정확하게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망토는 어디 있고 왕관은 어디 있는지, 머리띠는 어디 있는지. 자, 그 다음 장 설명에 별표 설명에 알맞은 LOL끼리 동그라미로 묶으세요. 망토를 걸친 LOL, 망토를 걸친 LOL, 이렇게. 그다음 머리띠를 한 LOL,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피스를 입은 LOL. 투피스인데? 다 투피스 아닌가요? 원피스. 응. 원피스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이렇게 해서 이 네 명이 원피스인 것 같죠? 자, 그 다음 LOL의 물건을 찾으면 길을 나아가세요. 자, 리본, 디바의 리본, 그 다음에 디바의 신발에서 도착. 그 다음 퍼플퀸의 귀걸이, 그 다음에 퍼플퀸의 신발, 여기 아니에요. 신발. 이렇게 해서 퍼플퀸에게 도착. 그 다음에 이제 보스퀸의 선글라스, 보스퀸의 신발에서 보스퀸에게 도착. 그 다음 빈 곳 예쁘게 색칠하라면 이것도 생략. 그 다음에 손대로 오려 남은 LOL 서프라이즈 카드 만드는 것까지 생략. 오리면 아까 색칠했던, 색칠 공부에 나왔던 모든 LOL 서프라이즈 doll을 카드로 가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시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LOL 서프라이즈 글리터 컬러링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